안녕하세요, 보람대필입니다. 오늘은 저의 인놀 메이트께서 오셨어요. <laughs> 바로 저희 피치 디폴 상자 디자인도 해주시고 피치 파일 디자인도 해주신 쭈리님이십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우, 아우, 너무, 너무 부끄럽다.
부끄부끄. 아, 이 손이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
어떡해.
<laughs> 오늘 되게 멀리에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아, 아니에요.
<laughs> 지난번보다 많이 모셨죠?
네.
얼마나 걸리셨어요?
지난번 삼성 매장은 사, 사십 분쯤이면 갔던 것 같은데 차로 지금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음, 한 시간 반. 아, 그래도 두 시간도 안 된다.
<laughs>
<laughs> 어, 요건 뭐예요?
아, 이거 그냥 뭐 페티코트랑 속바지 이런 거 좀.
아, 소품 종류 핀도 있네요?
네. 네. 이런 거 그냥 잡다한 거 막 넣어왔습니다.
음, 여기 귀여운 피치 강보에 들어있고, 저희 집 피치는 지금 <laughs> 바구니에 데려왔어요.
그냥 저기다가 이렇게 꺼내서 <laughs> 바로.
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입혀볼 옷은 포장 안 돼 있고 그냥 <laughs> 막 굴러다니던 채로. 그리고 속치마는 똑같은 거라서 저는 그대로 쓰려고요.
아, 아, 속치마 똑같은 거구나.
네, 먼저 한번 열어보시죠. 이번에는 검은색을 썼습니다.
아, 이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네.
검은색이랑. 아, 역시 빨간색. <laughs> 이게 아른거리긴 하는데.
한참 고민하셨는데 제가 핑크색 사시라고 꼬셨어요.
네.
<laughs>
핑크색.
저도 핑크색은 안 입혀봐가지고, 아, 파란색도 안 입혀봤구나.
오시기 전부터 핑크색 말씀하시지 않았어요?
음.
네, 처음에 딱 보자마자 핑크색이 꽂혔었는데 영상을 보니까 빨간색이 너무 이쁜 거예요.
그 화면에 잘 받아가지고.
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아, 빨간색이랑 고민하다가
사실 파란색은 진짜 안 예쁠 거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은근히 까만색 레이스랑 어울리더라고요. 집에 있는 옷들을 좀 잘 정리해놔야 될 텐데.
<laughs> 우러미필님 작업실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저기도 서브 작업실이 있습니다.
이따 한번 보세요 한번.
<laughs>
막 샘플 같은 게 막 있을 것 같은데.
아, 샘플이 너무 막 여기저,
아직 그, 그 정도는 아니고.
궁금해.
여기저기 굴러다 너무 환상이 깨질 것 같은데.
<laughs>
진짜 더러운데. <laughs> 진짜 지저분한데.
정리 안 돼 있어.
촬영하려면 며칠 청소해야 돼요.
그럼 집에 작업실도 같이 있는 거예요?
네. 원래 집에서 일을 하니까.
아, 음, 네.
방이 네 개인데 하나 빼고 다 작업실이야. 와.
세 개가 작업실인 거예요?
네.
근데도 좁아요.
어, 그쵸. 점점 좁아지고 있어요.
그래서 베란다까지 작업실로 비우고 있어요 지금.
새로 만든 머리 장식이 이 양갈래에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려고요.
아, 저도 그 달리아 가져올까 말까 하다가 말았는데 이거에 달리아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
네. 잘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들어갈 것 같...
<laughs> 들어갈 것 같기도?
요, 요것도 한번 보면은 <laughs> 네, 이것도 가능하지 않을까.
네. 그래서 일부러 달리아 좀 위, 뒤쪽에다 했어요.
저도 그럼 입혀보겠습니다. 크, 이쁘다. 치마 펑퍼짐해서.
음, 핑크색 예쁜데요?
진짜요? <laughs>
내가 만들고 내가 예쁘다. <laughs> 음, 색깔 파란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이 핑크는 블루랑 같이.
네. 어?
오, 혹치마 되게 뻥뻥해.
인형 옷들 보관은 어떻게 하세요?
왜요? 어떻게 넣지?
<laughs> 그냥 마구마구? <laughs>
그냥 요 똑바로 그냥 다 포장을 상태 그대로 해서 네, 이게 박스채로 그냥 이렇게.
아, 종이 상자에. 아, 엄청 손 꼼꼼하게 포장하시네요. 와.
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
저는 그냥 이렇게 모아가지고 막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눌러놓고. <laughs>
<laughs> 아무래도 이게, 어, 만드신 <laughs> 제작자다 보니까.
네. 깔레의 머리 장식이.
요 피치는 몇 번째 피치예요?
아, 이제 기빨리는데?
<laughs>
이게 블룸의 빛이요.
아, 블루면 약간 underline 진한 게 특징인 것 같아요.
응, 된다 이거. 어. 네, 조금 진하게. 오, 오, 양갈래 쓸 수 있어요.
내 거는 장소가 아니에요.
아, 곰돌이 귀엽다.
그쵸. 모루 인형이 되게 귀엽더라고요.
어, 아, 이거 어디서 사진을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줄 몰랐어요.
막 이렇게 철사로 꼬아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진짜 너무 신기해.
철사를 꼬았다고요?
네, 요 모루 철사로.
아, 우와, 신기하다.
그쵸. 요 모루 인형 이렇게 막 모으시는 분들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.
음, 아니 그냥 그 봉제한 것처럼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네.
음. 오, 벌써 입히셨어.
아까 다 이렇게
나 너무 느린가?
아니요, 제가 빠른 편일 거예요. 양말이 새로 들어있어도 그냥 새 거인 채로 냅두고 신었던 거.
네. <laughs> 양말은 이렇게 새로 까기가 좀 아깝더라고요.
그쵸.
그래서 됐다.
음, 어, 핑크가 더 예쁜데요?
그래요?
네.
아, 하늘이 더 이쁜 것 같아.
<laughs> 남의
왜지?
남의 떡이.
떡이 더 커 보이는.
안 돼! 가발 갖고 올라가.
쌍둥이다.
음, 전국에 깔려있는 피치 쌍둥이들.
어.
오늘 이렇게 저희 피치들한테 샤르망 커플룩으로 입혀줬습니다. 저는 블루 컬러, 쮸렌님의 피치는 핑크색 입혀줬어요. 시간이 많지 않아서 어, 요거 하나만 입혀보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함께 해주신 쮸렌님 너무 반가웠고 감사합니다. 다음에 여유롭게 또 같이 인형놀이 해요.
메로나 라떼 맛있어요.
아! <laughs> 오늘 영상 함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인형놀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
안녕.